아 뭐야, 상대 종족 뭐였죠? 요즘 왜 이렇게 ladder 샤코라스 많이 잡히지? 테란 됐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강의, 오늘의 강의 한번 갈게요. 오늘의 강의 한번 가겠습니다. 이 build는 진짜 쉬운 build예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을 만큼 쉬운 build인데 강력한 build. One barrack 더블 상대로. 제발 상대가 one barrack 더블 무난한 플레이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도 ladder에서 충분히 보고 몇 판만 하면은 바로 감 잡을 수 있는 쉬운 build. 하지만 매우 technical하고 테란 입장에서 막기 힘든 build거든요. 일단 십이 합 시작입니다. 칠, 토스전 칠 드론은 못 봤는데요?
이제는 투입 후원되나요? 마구 놀릴 수 있겠군요.
짭제 돌리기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근데 트위치, <laughs> 나 트위치 이거 전자녀 전자남인가? 처음 듣는데 무섭네요. 뭔가 어, 목소리가 장난기 넘쳐 보이네. 아, 병성님 안녕하세요. 병성님 안녕하세요. 자, 일단 십이 합 시작해줍니다. Defiler, Defiler는 저글링이랑 같이 묶는데, 근데 Defiler를 맨 앞에 묶죠. 왜냐면은 만약에 Defiler를 저글링이랑 같이 묶는데 뒤쪽에 묶으면 저글링이 만약에 죽으면은 Defiler를 여기서 선택하기가 힘들잖아요. 막 앞으로 움직여가지고 Defiler가. 그래서 Defiler를 맨 앞에 여기 오게 먼저 클릭하고 그 다음에 저글링이랑 묶습니다. 일단 two hatchery 시작이고요. 일단 여기서 Overlord를 좀 더 깊숙이 들어가면은 marine이 떠가지고 죽을 수 있어가지고 입구 쪽까지만 슬쩍 봐줄게요. 아, 예, 밥 먹었습니다. 오! Nice! 일단 상대가 one barrack 더블이거든요. 이걸 보고 one barrack 더블인지 팩 더블인지 헷갈리신다? 음. 예, 뭐 강의 자료가 필요하겠죠. 근데 이게 몇 분에, 몇 분 몇 초에 막 앞마당이 올라가고 막 이런 거를 안 외우면은 진짜 팩 더블인데 barrack 더블이라고 착각할 수 있어. 왜냐면은 팩 더블도 최적화 잘하면은 빨리 올라가거든, command가. 아, 그렇죠. 어, 환재단님이 어, 왜 아프리카, 아, 아프리카 전자녀 환재단님 다섯 개입니다. 예. 아, 그리고 아, 이게 hidden을 가야 돼. Lair가 한 칠십 퍼센트 완성됐을 때 hidden을 가주셔야 됩니다. 이 build 핵심이에요. 이 build 핵심입니다. 아, hidden 조금 늦었는데 네, 히든을 가주세요. 평소에 많이 하던 뮤탈 build는 아니고 히든. 그리고 드론은 한 앞마당 일곱 개까지. 자, lurker up 찍고요. 자, 근데 이게 lurker up 찍고 앞마당 가스를 가주셔야 돼요. 원래 lurker 쇼부 칠 때 여러분들 그냥 삼 럴커만 찍잖아요. 근데 이 build는 그런 게 아니라 드론을 조금 더 부유하게 찍고, 자, 하나 더 찍으면은 가스까지 해서 총 일곱 개잖아요. 드론이 본진 아홉 개. 자, overlord 하나 찍고 여기서 오히드라까지 찍는 겁니다. 오히드라. 오히드라까지 찍어야 돼요. 오히드라. 그리고 가스 바로 넣어주시고요. 앞마당도 미네랄 boost 할 수 있는 거 이렇고, 지금 히드라 몇 개지? 세 개 찍었네. 그리고 overlord 하나 더 찍고, 아, 테란이 좀 벙커를 지어줘야 되는데. 자, 히드라 하나 더. 앞마당에서 찍어야 사-, 최대한 상대 본진 쪽에 더 빨리 가겠죠? 그리고 이제부터 올링. 이제부터 올저글링 찍어주세요. 올저글링. 오럴커 뚫기 아닙니다. 오럴커 가두기인데, 이게 삼럴커로는 좀 막 마린 나와있으면 가두기가 힘든 상황이 있는데, 아, 근데 봐도 돼. 들켜도 돼가지고 럴커인 거 들켜도 상관없어요. 가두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오럴커 찍고 바로 Queen's Nest. 이 build가 뭐냐면 lurker로 쪼여놓고 defiler로 뚫게 타는 build거든요. 이 build 할 때 주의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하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오럴커 떴죠. 오럴커면 웬만하면은 가둘 수 있어. 마린 컨트롤이 무슨 프로급 아니면은 가둘 수 있어요. 그쵸. 정우영님이 이렇게 비슷한 류로 영호형한테 결승전에서 이겼었죠. 실피드에서. 자, 갑니다. 여기서 약간 첫 번째 포인트. 자, 오케이. 가두기 성공. 일단 가뒀죠?
하나님 아멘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아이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다섯 개 생각 감사합니다. 어, hive 바로 가, 바로바로 가져야 되는데
콩값이 안 되어 있네.
좀 늦었다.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자, 이제부터 히드라, 예, 계속 찍어주세요. 히드라. 히드라 계속 찍어주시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 탱크가 이제 곧 나올 건데, 그리고 탱크 그리고 dropship이 나오기 때문에 overlord를 미리 상대를 가두는 식으로 보내주세요.
환제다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가두고 드론은 안 째나요?
네, 드론 안 잽니다. 드론 안 째요. 이제부터 히드라만 계속 찍어가지고 lurker 더 추가해주면서, 확실히 쪼여놓습니다. 확실히. 이게 원탱크가 나와서 쳐도 럴커가 많으면은 안 뚫리기 때문에 최대한 럴커로 맞아주면서 defiler 때까지 시간 벌겠다. 그러니까 이런 마인드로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는 진짜 쉽잖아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hive가 거의 완성될 때, 아, 드론 하나 더 찍어줄게요. 어, 드론 하나 더 하나씩 찍어주고, hive가 완성될 때 spire, spire하고 defiler den. Dropship 오면은 이 scourge로 대비할 겁니다. Spire 미리 지어가지고 overlord도 미리 상대 시야 다 밝힐 수 있게 이렇게 가져다 두고요. 네, lurker 타이밍 전에, 그러니까 lurker 전에 만약에 나오는 테란들은 이 ling하고 오럴커로 나온 병력을 먹어줘야 돼요. 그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상대가 two barrack이면. 근데 오럴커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포인트인데, defiler den 완성되자마자 바로 consumer 찍어주고, 그리고 앞마당에서 defiler를 바로 찍어주는 거. 예, 이거 좀 생각해주세요. 앞마당에서 찍어야 상대한테 좀 더 빨리 가겠죠? Defiler 두 개. Defiler 두 개 찍고, 그리고 이제 dropship이 올 수도 있으니까 scourge를 찍어주고요. 정말 쉽지 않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진짜? 아니, 뭐 어려운 거 안 했잖아. 컨트롤 뭐 어려운 거 안 했고. 자, 그리고 바로 scourge 두 쌍 찍어줄게요. 이제 이 defiler가 가서 swarm만 치면 이기는 거야. 이제 상대 곧 탱크 나올 것 같은데 탱크 안 오나? 근데 탱크 막 한두 마리로는 이게 럴커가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원방으로 버티는 거거든요. defiler 올 때까지. 울트라 가는 build가 제일 좋아 보이. 봐봐, 이렇게 dropship 쓴단 말이지. 자, 이제, 이제 멀티 조금 필요할 것 같아. 이제 상대가 탱크를 안 가고 dropship으로 이거를 막으려고 하네요. 자, 이런 거를 바로 scourge로 반갑고요. Hi hi. 반가워. 자, 이렇게 막아줍니다. 완벽하죠? 자, 이제 끝났습니다. 예, 이제 defiler swarm 쳐가지고 쭉쭉 가주세요. 여기서 ling만 찍으면 안 돼요. 여기서 hydra도 찍어줘야 됩니다. defiler랑 lurker 더 추가해줘야 되기 때문에.
짭제님도 트윗으로 미션 받으시나요?
어, 당연하죠. 미션 받습니다. 어, 근데 상대가 탱크 많이 찍었었네. 오, defiler 점사도 하는데? 잘하는데? 어, 이제 가주세요. 예, 올라가시면 됩니다.
Swarm. 네, 게임 끝났죠? 네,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이 빌드가 약간 위기 상황이 뭐냐면은 처음에 가둘 때, 그리고 두 번째 위기는 탱크로 나오려고 할 때 약간 lurkerling 움직임이 필요하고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 빌드만 하면은 다 이긴다 하면은 약팔이죠. 예, 질 수도 있어요. 탱크한테 뚫려서 질 수도 있는데 통할 확률이 높다. 예, 통할 확률이 높다.
건빵컷자스님 별풍선 아홉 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 오늘의 강의 했습니다.